예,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칠일 월요일 오후입니다. 예, 오전까지 비가 좀 왔고요. 저희 현재 지리산 둘레길 사과농원의 모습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나무는 감홍인데요. 이 감홍은 상당히 예, 대과종의 열매입니다. 착색이 어느 정도 예, 되고 있습니다. 이 감홍은 예, 검붉은 빛이 돌아야, 검붉은 빛이 돌아야 예, 제대로 예, 익었다라고 할 수 있는 예, 품종입니다. 그리고 이 옆에, 바로 옆에 예, 이거는 감홍을 지금 구유로 해서 예, 주간들을 세웠다고 해야 될까요? 예, 어쨌든 간에 예, 주지들을 예, 뽑아 올리는 예, 이러한 일을 제가 홍로 수확 이후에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옆에, 이 감홍 옆에 보면은 이제 이게 나가노 신구인데요. 이 나가노 신구 얘네들이 엄청나게 엄청나게 폭풍 성장을 했습니다. 상당히 좀 세력이 세지 않나라는 이러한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 어, 한 중간중간에 지금 구십 간격이거든요. 예, 구십 간격인데 한 나무씩 제거를 하고 뉘어서 구유로 뽑아 올리면 어쩔까 하는, 예, 이러한 생각을, 예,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엔부 사과, 예, 지금 이쪽에 빨갛게 보이는 거는 예, 엔부 사과입니다. 엔부 사과 특징은 예, 색이 빨리 옵니다. 일반 부사에 비해서 예, 색이 빨리 오는데요. 단점도 있습니다. 예, 단점은 뭐 이전에도 동영상에서 언급했듯이 탄저에 예, 취약한 것이 예, 엔부의 단점입니다. 그리고 식감이 좀 좋지가 않다. 예, 이제 물론 이제 소비자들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겠지만요. 그래서 제가 실험, 실험적으로 했던 것이 이제 봉지를 씌워봤습니다. 봉지를 씌우니까 좋은 건 탄저점, 탄저병이 없다라는 것인데, 이 문제는 이 봉지 안에 들어있는 사과 맛이 어떠냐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 노랗게 보이죠? 예, 언뜻 보면 문누즈 같이 예, 볼 수가 있는데, 예, 이거를 제가 예, 어제 한번 시식을 해봤는데 식감이 너무 안 좋아요. 예, 부석부석, 예, 퍼석퍼석도 아니고 부석부석합니다. 예, 식감이 너무 안 좋은, 예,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좀 봉지를 벗겨보고, 예, 한 뭐, 한 삼십 일, 십일월 초에 수확한다고 그러면 삼십 일 정도 이제 여유가 있는데, 그 사이에 얘가 얼마나 단단해질 수 있을지, 예, 식감이, 예, 어떻게 될지 그러한 궁금증이, 예, 남습니다. 어쨌든 엔부는, 예, 색이 빨리 옵니다. 자, 여기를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보면 옆에 있는 거하고 이거하고는 약간 틀리죠. 예, 지금 이거 엄청 큽니다. 이게 엄청 커요. 이거, 예, 대과종 오백 그램 이상입니다. 중품이라 할 수 있겠죠. 봉지 씌웠다 벗긴 거예요. 봉지를 씌웠을, 벗겼을 때는, 예, 아까 보셨다시피 노랬어요. 예, 노랬는데 봉지를 벗기고 나니까 이렇게 지금 색이, 예, 이렇게 색이, 예, 색이, 예, 돌고 있어요. 앞에 있는 거하고, 예, 주변에 있는 거하고 색이 틀리죠. 예, 노란 색깔이었다가 지금 빨갛게, 예, 색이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문제는 앞에서 말했다시피 식감이 어떠냐, 예, 이러한, 예, 문제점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엔부가 지금, 예, 성장을 하고 있고, 지금 이 옆에는 지금, 예, 빨간 거는 다 엔부고요. 여기 지금 엔부 구유로 뉘어놨는데, 예, 구유로 뉘어놨는데, 이제 이걸 작업을, 예, 제가 하다가 지금, 예, 촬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나무가 워낙, 예, 워낙 부드러워요. 예, 워낙 부드러워요. 그래서, 예, 지금 웬만하면 이 정도, 어, 가지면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 부러질 건데 그러질 않아요. 예, 막 이렇게 휘어도, 예, 부러지지가 않고 아주 연한 이런 모습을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리 휘고 저리 휘어가지고, 예, 필요한 곳에 세워도 부러지지 않는, 예, 장점을, 예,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또 해봐야겠죠. 예, 누가 지금 저희 이쪽 지역에서는 이 구유를 하는 사람이, 예, 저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공부를 하면서 하다 보니까, 예, 많은, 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또 해놓고 나면 이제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예, 그리고 지금 이쪽에 보이는 거는 이제 미야마 후지인데, 예, 미야마 후지가, 예, 이제 후지뿐, 후지가, 예, 색이 좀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토요일에, 예, 토요일에 이제 도장지 제거를 좀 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낙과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뭐 언뜻 봐도 한 열대여섯 개 정도 되겠네요. 예, 세력이 낙, 약한 나무들에게서, 예, 낙과 현상이, 예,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여기도 보면, 예, 밑에, 밑에, 예, 좀 큰 것도 떨어지고, 예, 그랬어요. 예, 낙과 현상이, 예, 이렇게, 예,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기도, 예, 좀, 예, 예, 이렇게 당겨 볼게요. 예, 저기도 낙과가 되어 있습니다. 예, 많이 떨어졌습니다. 여기도 그렇고요. 예, 세력이 좀 약한 나무들, 예, 이들에게서 이제 낙과가, 예, 발생하고 있습니다. 한 십여일만 더 버텨줘도 수확을 할 수 있겠지 않나 한데, 예, 지금 착색이 좀 덜 된 상황에서, 예, 낙과가, 예, 발생하고 있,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힘이 있는 나무들은 좀 괜찮고요. 그렇지 않은 나무들에게서 이제 낙과가 이렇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만 낙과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예, 주변의 농가들 또 다른 유튜브를 통하여 보면은 또 낙과되는 농가들이 의외로, 예, 발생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낙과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안티풀이라는 이러한 약제를, 예, 살포하게 되는데요. 칼슘제와 섞어서. 네, 문제는 이제 그겁니다. 안티풀이라는 약제를 치게 되면 이 열매는 더 이상 성장하지 않는다라는 거, 성장이 멈추고, 예, 소위 말하면 사과 꼭지가 이제 마른다고 해야겠, 할까요? 예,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 예, 열매는 크지를 않고 성장은 멈추고, 예, 그러면서 이제 또 풍미도 약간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좀 고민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안티풀 쳐가지고 안 떨어져서 갈 수도 있는데, 예, 저 같은 경우는, 예, 개별 판매를 많이 합니다. 거의 뭐 개별 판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들이 먹었을 때, 소비자들이 먹었을 때 그 맛을, 예, 잘, 예, 간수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 이제 또 이제 맛이 왜 이러냐 하시는 분들이 <laughs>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에서 이제 좀 애로가 되죠. 그래서 고민하고 있는 것이고요. 예, 지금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색이 예, 좀 많이 많이 돌아있는 예, 상태입니다. 다른 나무에 비해서 이 나무는 좀 색이 많이 돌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나무를 한번 볼까요? 예, 이 나무는 예, 나무는 상당히 커요. 그런데 보면 세력은 약합니다. 열매는 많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단풍이 들고 있습니다. 예, 제가 이 나무 밑에 품종갱신을 한번 해보려고 예, 드릴접을 한번 시도를 했던 적이 있어요. 볼까요? 예, 여기 구멍 보이죠? 예, 여기 구멍 두 개를 뚫어가지고 드릴접을 시도했는데 처음에 싹이 나오다가 다 죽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구멍이 뚫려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예, 세력이 약해요. 뭐 다른 원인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예, 이 나무는 세력이 약하고 달려있는 열매도 예, 작습니다. 전부 한 이십오가 뭐 이후로 나올 것 같아요. 예, 상당히 작습니다. 지금 착색이 이렇게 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열매가 그렇게 크지 않다. 예, 크지 않다. 예, 중소과가 좀 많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또 명절 때 맞추면은 또 대과종을 좀 많이 선호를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대과종 열매는 좀 고가에 예, 거래가 되지 않을까 하는 이러한 생각도 듭니다. 왜 그러냐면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예, 전반적인 사과 농사 하시는 분들이 올해 이 더위 구월 달까지 더웠지 않습니까? 최근까지 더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열매들이 제대로 크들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색이 돌고 이제 남아있는 뭐 많으면 이십 일입니다. 시월 말로 수확한다 그러면 예, 많으면 이십 일 그 정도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서도 말했다시피 예, 낙과되는 나무들이 있다 보니까 예, 수확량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예, 가격이 막 훅 떨어지겠다. 예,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올해 추석 사과를 잠깐 이야기하면은 예, 저희 지역의 예, 추석 사과 홍로 제, 예, 좀 몇천 평씩 뭐 사천 평, 오천 평씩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 이분들이 추석 안에 사과를 다 출하를 못했습니다. 반절하신 분들이 많이 했다고 보면 될까요? 어쨌든 추석 안에 다 이 추석 사과 홍로는 다 출하를 해야 그리고 어느 정도 가격을 받는데 예, 추석이 지나고 나니까 예, 너무나 가격이 하락해 버렸습니다. 근데 뭐 방송에서는 어때요? 예, 사과 물량이 많다 많다 막 그랬는데 사과금 안정되겠다 했었는데 사실상 사과금 추석 때 사과금이 예, 금값이었습니다. 색깔 잘 나온 사과들은 진짜 금값이었습니다. 예, 저는 좀 저렴하게 나간 것 같아요. 예, 십이 과 십삼 과, 예, 고급 상자에 육만 오천 원. 예, 어떤 분은 또 할인도 해주신, 막, 예, 대량으로 구입하신 분들은 할인도 좀 해주긴 했지만, 예, 그런데 로컬푸드 가서 보니까, 예, 십이 과 십삼 과, 예, 팔만 원, 구만 원까지 나온 것도 있더라고요. 색이 돈 것들, 잘 나온 것들. 예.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 발표한 거하고 실질적인 현장하고, 예, 이런 차이가 있었던 것이죠. 뭐 사과 농사, 사과나무는 많이 달려 있는데, 예, 색이랑 맛이 덜 돌아 있는 사과를 따서 팔 수는 없다 보니까, 예, 실질적으로 시장에는 많은 물량이 유통되지는 못했던 거죠. 과수원의 나무에 그대로 달려 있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 선물용 사과가 추석 때 좀 고가 행진을 하지 않았나, 예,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지금 후지도, 예, 이 후지도 큰 거는 선물용으로 나갈 거는 좀 비싸겠다라는 판단이 듭니다. 어쨌든 남아있는, 예, 시간 잘 활용해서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리산 둘레길 사과농원이었습니다.